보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정말 많은 질문 중에 하나가, 제가 장교의 뜻이 있는데 삼사를 가야 되나요? 학군을 가야 되나요? 많이 물어보잖아요.
그렇죠.
삼사의 장단점과 학군의 장단점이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본인 생각에는 어떤 식으로 추천하고 싶은지 한번 얘기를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은 삼사랑 학군을 고민하시는 이제 후배님들이 계시면은 저는 일단 무조건 둘 다 지원을 해라. 무조건 둘 다 지원하고 무조건 둘 다 준비를 하는 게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제일 한심한 게 둘 중에 하나만 정하는 거예요. 왜냐? 선택지가 두 개 있으면 둘 다 가지면 되잖아요. 그리고 고삼 수험생들 여러분들 삼사 가겠다고 그 전문대 간다고 그런 소리 하는 건 진짜 안 돼요. 그건 진짜 안 돼요. 왜냐면 선택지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 그게 좋죠.
그래서 일반, 일반적으로 사 년 대학교 나오면 선택지가 세 개나 돼요.
어, 그럼요.
학군, 그 다음에 삼사, 학사 세 개가 되는데 그 나중에 중간에 도중에 실패하다도 이제 간부사관도 있고 선택지를 네 개를 선택할 수 있는데 굳이 선택지를 두 개를 버리는, 학군 학사를 버리는 거잖아요.
학군, 삼사, 학사. 그럼요.
전문대를 간다는 건.
그러니까 전문대를 가면은 학군하고 학사를 못 하잖아요.
그렇죠. 못 하잖아요.
네, 학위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버릴 필요가 없는데 일단은 모든 걸 다 지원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장점과 단점으로는 이런 삼사 같은 경우는 생도 생활을 해볼 수 있다는 거.
음.
가장 큰 메리트는 생도 정복을 입는다는 거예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정규사관학교, 육사, 해사, 공사, 간호사관학교를 이제 솔직히 한 번쯤에 고비를 넘겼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런 고비를 마시고 사관생도가 되고 싶었지만 못 됐던 사람들이 한 번 더 기회를 주어지는 게 삼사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럼요.
그게 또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중간에 내가 처음에는 사관학교 관심이 없었지만 일반 대학교 갔는데 대학교 다니다 보니까 사-, 그때 사관학교 관심이 떴어. 근데 재수하기도 좀 그렇고 삼수하기도 좀 그런데 삼사관학교가 있네? 이제 그런 정복에 대한 로망이나 사관생도에 대한 미련이 있으면 혹시 삼사관학교 가는 게 맞죠. 근데 이제 단점이라는 건 확실히 사회와 격리되어 있다.
아, 그럼요.
그리고 외출 외박 같은 게 이제 통제당할 수도 있고, 국가가 급변한 사태가 되면 저 때도 이제 천안함, 연평도가 터져서 사 학년 때 이제 많이 못 나왔는데 그 외출 외박이 어렵다는 거. 그리고 이제 갇혀 지내는 생활이 이제 먼저 시작된다는 게 좀 어려운 일이죠.
그렇죠.
그런 걸 이제 감안할 수 있으면 삼사관학교 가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제가 학군 후배들 중에 추천하는 거는 솔직히 말해서 대학교가 사회에 나왔을 때 뭐 누가 들어도 오 이래서 난 대학교면 굳이 그 학위를 버릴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렇죠.
왜냐면 학군을 하다가도 내 마음이 바뀔 수가 있어요.
어, 그럼요.
아, 이 장교 별론 것 같아. 그냥 빨리 전역하고 다른 거 할래. 심지어 임관에서 군생활 하면서도 후회하거나 이게 아닌 것 같다 진로 변경을 하는데 굳이 또 자신의 학교를 휴학하고 자퇴하면서까지 삼사관학교 진로 변경을 해서 내가 공들여서 엄청 힘들게 간 대학교를 굳이 버릴 필요는 없다고 저는 또 생각을 해요. 왜냐면 장교 임관하면 똑같으니까.
아, 그렇죠.
똑같아요. 여러분들 뭐 삼사건, 학군이건 학사건 뭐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음.
솔직히 말할게요. 육사는 좀 좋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럼요.
공부하면 육사 가라고 하죠. 솔직히. 학군의 최고 장점은 육군에서 이공계 계열, 화생방, 공병, 그 다음에 기갑, 그 다음에 병기, 이런 이공계 계열 병과는 학군이 최고입니다.
네.
우세입니다.
음.
왜냐? 기계공학과를 사 년 동안 스트레이트로 배우잖아요.
아, 그럼요.
공병이면 건축과 토목을 사 년 동안 스트레이트로 배우잖아요.
아, 네. 음.
그러다 보면 기사 자격증도 바로 나올 수가 있고, 이제 그런 쪽의 이공계 계열은 확실히 학군 친구들이 훨씬 잘해요.
음.
그 삼사에서 분명히 뭐 전수대학교에서 기계공학이든 뭐 이과에서 이 년 하고 삼사에서 이공계 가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삼사관학교는 그 이 년 동안의 교육이 처음부터 배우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기준이 삼 학년 기준보다는 솔직히 이 점 오 학년이나 일 점 오 학년 수준부터 시작을 해요.
아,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학군 쪽 이공계 계열은 확실히 더 깊어요. 학문의 깊이가 더 깊어요.
음. 아, 그럴 수 있겠네요.
그런 쪽으로 장단점으로 봤을 때는 이 학군이 훨씬 더 이롭고, 나중에 취업하고 전역하고 취업했을 때랑 또 생각을 해보면 학군이 이점이 더 좋은 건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전역은 없다, 난 오로지 군생활이다 라고만 생각하면 참 무-, 무모한 생각인데, 솔직히 말해서 되게 무서운 발상인데, 그럴 때는 삼사가 또 좋은 면도 있는데 사실은 뭐 개인 선택으로 봐요.
어, 그 약간 위험한 발상이에요.
이거 진짜 좋고 장단점이 너무 많아서 설명하자면 너무 길 것 같아요.
이분들이 질문하는 이유는 딱 하나인 것 같아요. 삼사가 더 진급이 잘 돼요? 학군이 더 진급이 잘 돼요? 이것 때문에 물어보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런데 삼사 출신 장교로서 보기에는 어떤가요? 진급률이나 장기율.
솔직히 말씀드려서 삼사랑 학군은 또이 또입니다.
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렇죠.
아무 의미가 없어요. 어, 그 병과마다 차이가 있는데, 병과마다 차이가 있는데 절대 절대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야전에서든 어디서든 삼사라고 학군이라고 밀어주는 건 사실 없습니다.
아, 그럼요.
그리고 그 힘든 보직에서 고생한 사람이 되는 거지 절대로 출신 비교나 출신별로 진급을 땡겨주는 건 저는 없다고 봐요. 그리고 상급자 지휘관이 솔직히 출신을 안 따집니다. 그냥 잘하는 놈 눈에 보여요. 그럼 그 사람 챙겨주는 겁니다.
그쵸.
뭐 저도 군인이었고 지금 상급자분들도 다 현역이시지만 상급자분들은 절대로 출신을 생각하지 않아요. 정말 군에 필요한 인재들을 생각합니다.
아, 맞아요. 아, 맞아요.
그분들도 군인입니다. 절대 뭐 출신을 따지거나 학연 지연을 따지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심지어 세상은 점점 더 그렇게 투명하게 바뀌고 있어요.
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진급이 잘, 어디가 진급이 잘 돼요? 뭐 학군 나오면 소령 달 수 있어요. 삼사 나오면 소령 달 수 있어요. 이거는 물론 질문할 수 있지만 어, 선배 장교로서 봤을 때 참 안타까운 질문이다. 안타까운 질문이라고 봅니다.
아, 그렇죠.